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저기 두 번째 엔딩이 깨져 있는데 지금 두 번째 엔딩을 한 번 더 도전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실수로 영상을 지워버렸기 때문에. 아하, 젠장할. 아, 한번 다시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번째 엔딩 클리어의 목표는 저장 안하고 클리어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장 안하고 클리어하기 좀 많이 빡센데 난 도전해봐야죠. 그거 깨려고 한 스무 번 넘게 도전한 것 같은데 어리석게도 파일을 지워버렸네요. 어쩔 수 있나. 다시 도전하면 돼. 여기 오니 나와요. 살려줘. 좋아요. 빨간 돌 얻었고 이번에도 한 번에 클리어 할 수 있다고 보장은 못해. 이 게임이 되게 많이 어려워서. 인형 머리 클리어 방이 나왔던가? 인형방 안 나왔지? 아, 꼈어. 아하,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깨면 돼. 할 수 있다. 가자. 이게 내가 집중한다고 될 만한 문제가 아니라서. 아하. 어, 인형 머리 여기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게 본편 내에서 오니가 등장했던 맵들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는 튀어나올 확률이 꽤 있더라고요. 자, 이제 이 방에서 한 두 바퀴 돌고 나가줍시다.
이게 슈퍼 억까당하면은 맵 들어가자마자 오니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내가 봐도 캐릭터 반응이 늦어서 죽어. 자, 얘도 좀 멀리 따라왔으니까 얘 한 바퀴만 돌고 나가도 없어질 것 같은데? 그쵸? 머리 하나만 있고, 방금 저 방에 저거는 진짜 아이템 같은데? 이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가짜 아이템도 있어요. 쓸모없는 거 같다 막 이런 아이템. 나는 파란 돌이랑 이제 인형 방만 찾으면 되는데, 아, 보셨죠? 제가 지금 방금 바로 나왔잖아요. 저렇게 안 하면은 죽어요. 이게 게임이 좀 많이 하드코어해. 얘도 멀리 따라왔으니까 또 한 바퀴만 돌고 나가줍시다. 뭔가 애가 빠른 것 같지 않아? 방금 여 미카 오니가 나온 방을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바로 파란 돌 있고 인형방 찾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아, 아예 막다른 방이네요. 막다른 길이었고, 안 가본, 여기 밑에 안 가봤지? 여기도 막다른 길. 참고로 막 장롱 같은 거 미는 그런 기믹 같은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오로지 아이템을 얻어서 탈출하는 거예요. 방금 보셨죠? 바로 뒤로 돈 거. 근데도 잡힐 뻔했죠. 얘가 좀 많이 빨라. 어우, 힘들어 힘들어. 이번에 방이 좀 많이 크다. 아, 여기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이렇게 부서진 유리구슬이다. 딱히 쓸모는 없는 것 같다 하면서 필요 없는 아이템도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진짜 같죠? 이러면은 이렇게 끼우고 이제 탈출을 하면 되는데, 탈출방을 아직 못 찾아서 그게 문제다.
야, 안 가본 방이 어디있지? 아, 잠만, 이거 잘못 걸리면 죽는데? 요 아래 피아노 방이죠? 이제 탈출구는 저기 같죠? 저기 오른쪽으로 이제 가면은 탈출방인 것 같은데 이 정도 돌고 나가봅시다. 여기네요. 자, 이렇게 인형 머리를 이제 끼워주면은 이게 두 번째 엔딩입니다. 맘 같아서는 세 번째 엔딩 조건이랑 세 번째, 세 번째 엔딩 조건도 채워져서 할 수 있었는데 모두 이상해져 버렸어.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았어. 매일 꾸는 꿈에 대한 이야기도, 없어진 미카에 대한 이야기도, 시야가 흐려지고 소리도 메아리치며 나는 깊은 바다 밑에 있다. 깊고 푸른 바다 밑에. 자, 이렇게 말하고 이제 엔딩 일과 똑같은 장면인 아오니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게임이 마무리가 됩니다. 크레딧이 올라오고. 네, 여기까지가 이제 아오오니 아이 편 두 번째 엔딩이었고요. 두 번째 엔딩 조건은 저장 안하고 클리어였습니다. 자, 랭킹 한번 보고 가야죠. 음, 스코어랑 랭킹 보고 가야지. 제 현재 최고 기록인 팔십만 삼천팔백 점이었나? 그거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이번에도 좀 빨리 클리어한 느낌이 있긴 한데 방 큰 거 치고는 사 분 삼십사 초. 어? 최고 기록인 것 같은데? 하이 스코어. 그러네. 아하. 사백, 거의 사백 점 차이로 일 등을 뺏었네. 자, 일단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